와, 이거 완전 감자탕인데? 아, 저 원래 감자탕 발라먹는 거 귀찮아서 안 먹는데, 아, 진짜 맛있다.
숙소 앞에 있는 카페 왔는데 브라운 콜리라는 데거든요. 카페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기념품 같은 것도 살 수 있나 봐요. 와, 뭔가 감각적이다. 뒤에 하늘이랑 조명이랑 이 건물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.
아침입니다. 아, 치앙라이를 패스하고 치앙마이를 오늘 그냥 넘어가려고 해요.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이렇게 좀 돌아다니려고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온천, 뭐 또 청색사원, 그리고 좀 가면 녹차밭 이 정도 있을 것 같은데, 아, 지금 날씨 자체가 너무 뜨거워서 야외 활동이 녹차밭 이런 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온천도 아무리 이열치열이라지만 <laughs> 안 될 것 같고, 그렇게 굳이 땡기지가 않아서 일단은 치앙마이로 넘어가서 오토바이 드라이브 코스 루프가 있다고 해서 아마 그렇게 하지 않을까. <laughs> 굳이 안 땡기는데 하루 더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차라리 다른 곳 다니면서 더 있고 싶은 곳이 있으면 거기서 하루를 더 있는 게 낫지, 안 땡기는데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제 여행 스타일입니다. 그러면 준비를 하고 저는 버스 타고 치앙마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저 치앙마이 잘 도착했습니다. 빠르게 체크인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여기 무슨 선지 무슨 밥집이 있대요. 아, 제가 선지 좋아해가지고 치앙마이에서 첫 끼는 선지를 먹으려고 합니다. 뭐 여긴 것 같아요. 엄청 작고 아기자기한 식당이네. 여기 이렇게 메뉴가 있네. 이거 시켰어요. 대표 음식 같은데. 시그니처 먹어야지.
오, 거의 일 분 만에 나와. 일 분 만에. 맛있겠다. 와, 선지 봐, 선지. 제가 좋아하는 선지. 한번 먹어볼까요? 와, 이거 완전 감자탕인데? 아, 저 원래 감자탕 발라먹는 거 귀찮아서 안 먹는데 이런 맛이 나니까 아, 진짜 맛있다. 음, 와, 선지. 국수가 있긴 한데 솔직히 양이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알죠? 미리 다 발라놓고 먹기. 어우, 귀찮아. 선지가 한국이랑 맛이 좀 다르네. 어, 진짜 부드럽네. 제가 치앙마이에 온 이유가 사실 그거 하나예요. 매홍손 루프 오토바이로 돌려고. 예전에 캄보디아에서 친구가 추천해줘가지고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아, 너무 맛있다 근데. 아, 밥 말아 먹으면 좋겠다.
여기가 어디냐면요, 선지 닭발, 선지, 선지 닭발 국수집. <coughs> 뭐하지? 주신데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ขอบคุณค่ะ 십팔 갔다. 갑시다. 꼭 오세요 여기. 아, 아우 맛있다. 숙소 앞에 있는 카페 왔는데 브라운 콜리라는 데거든요. 카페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진짜 완전 조그매. 이것 봐요. 아, 이렇게 아기자기하죠. 기념품 같은 것도 살 수 있나 봐요. 저기 밖에서 주문하고 자리가 또 다른 건물에 있어요. 앞 건물에. 이 층도 있네. 이 층 올라가 볼까? 와, 이 층이 더 좋다. 와, 티도 파네? 와, 뭔가 감각적이다. 되게 아기자기한데? 이 층으로 와야겠다. 자리 옮기겠습니다. 아, 에어컨 미쳤어. <laughs> 에어컨 없으면 나가려고 했거든요. 에어컨 너무 빵빵해. 너무 좋아. 자리 옮깁시다. 이 층이 명당이네. 저기 다 끝에 앉으면 좋을 것 같아. 에어컨 아래. <laughs> 오, 아, 카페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제가 카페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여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오케이, ขอบคุณค่ะ. 딸기소다 시켰어요. 딸기소다. 아, 탄산 땡기냐. 여기서 진짜 버티다가 들어가야지. 안 되겠어. 어, 다 젖었어. 오빠. 사월부터 왜 비수기인지 알겠다. 사람이 움직이질 못해. 아, 무슨 전시관 같아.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오면 좋겠다. 직접 그리시나 보다. 아, 워크숍이 있네. 그림 그리기 배울 수 있나 봐요. 아, 제가 방금 봤는데 이게 다 핸드메이드래요. 그래서 핸드메이드 카페네. 장난 아니다. <laughs> 어떻게 직접 다 만드셨을까? 손재주 부러워.
저는 왓제디 루앙에 왔어요. 도심 한복판에 있는 건데 그래도 하나는 보려고 잠깐 쉬다 나왔습니다. 노을도 볼 겸. 와, 장난 아니다. 치앙라이 사원들보다 훨씬 나은데? 와, 여긴 들어와 봤어요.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. 와, 미쳤다. 헉, 뭐야. 와. 이 마을을 지켜준다고 생각한대요. 이 사원이. 뭔가 겨... 다 금속이에요. 금속. 금속 재질. 진짜 금은 아니겠죠? 와, 여기도. 와, 장난 아니다. 아, 이것 봐요. 이게 아마 십사 세기인가? 지어진 것 같은데, 와, 뒤에 있는 건물이 미쳤다. 손상이 많이 되어 있대요. 그래서 이게 좌우 대칭이 안 맞는 것 같아. 와, 진짜 이거 대박이다. 이거 한 바퀴 돌아봐야겠어요. 아, 진짜 이거 무슨 성 같아. 사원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. 무슨 기둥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무슨 성 같아, 성. 저 코끼리인가? 저 보이세요? 여기 코끼리 같죠? 아, 코끼리가 원래 다 있는 건데 부셔졌네. 저쪽 반대편에는 코끼리가 다 있거든요. 이거 좀 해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? 이거 조명도 있어가지고 너무 멋있겠는데? 밤에 보면? 이쪽에 또 코끼리 뽑혔네. 저쪽은 아예 없고. 아, 이게 그러니까 코끼리가 이, 이 기둥을 이렇게 한 바퀴 두르고 있는 것 같아요, 원래는. 근데 지금은 손상돼서 코끼리가 몇 마리 안 남은 것 같네. 코끼리랑 이 용이 여길 지키는 것 같다. 아, 저기 부처님도 있구나. 해가 조금 더 질 때까지 기다려봤는데, 아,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. 뒤에 노을 지는 거 싹 보이세요? 아, 뒤에 하늘이랑 조명이랑 이 건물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. 타페 게이트, 이거 거의 랜드마크라고 해서 제가 아, 또 온 건데 <laughs> 이게 뭐죠? 고대 성문, 성벽, 고대 성벽. 나가서 한번 봐봐야겠네. 이거예요. 뭐 낮에 오면 막 비둘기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낮에 안 온 이유가 있거든요. 비둘기가 사진으로 보니까 너무 많길래 징그러울 것 같아서 안 왔는데 한 마리 있네, 예쁘게. 아, 그동안 봐왔던 <laughs> 너무 예쁜 야경들이 많았어서 그런가 그렇게 딱 오질 않네. 그냥 <laughs> 갑시다. 이게 아무래도 근데 성벽이 이렇게 사면으로 다 있는 것 같던데 왜 여기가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비둘기 때문인가?
밥이나 먹으러 갑시다. <laughs> 가자 가자. 내가 더 있을 필요가 없다. 아, 근데 지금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 삼십육 도예요. 엄청 습하고. 밥 먹으러 어디로 가지? 일단 숙소 근처로 걸어갑시다. 이거 뭔가 해미읍성 같은데? 해미읍성 아세요? 서산에 있는 거? <laughs> 제가 아까 누워있다가 시간이 되면 가봐야지 한 곳이 있거든요. 거길로 한번 가볼게요. 이름이 크롱메카, 크롱메카. 뭐 음식도 팔고 뭐 기념품도 팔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. 와, 여기네요, 여기. 버스킹도 한다. 크롱메카, 크롱메카. 도착했어요. 여기 이렇게 막 이런 것들 다양하게 많은데 <laughs> 아, 제가 저런 기념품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산책하기 좋네요. 여기도 저녁에 오길 잘했다. 솔직히 뭔가 물냄새가 별로 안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물냄새 맡는데 이게 뭔가 찌든 물냄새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좀 나는데? <laughs> 아, 근데 생각보다 너무 어둡다. 비수기라 그런 건가? <laughs> 역시 사진을 보고 오긴 오지만 <laughs> 너무 믿으면 안 돼. 직접 와봐야 돼. 사진에서 봤던 그 감정은 아닌데 솔직히 너무 어둡고 아기자기한 느낌은 있는데 이거는 뭔가 아기자기한 느낌보다는 그냥 비어있는 느낌이에요. 사진을 다 믿지 마라. <laughs> 오늘도 배운다. 직접 와봐야 한다. 근데 안 와보면 모르니까 와봐야죠. 땡기면. 산책 잘 했다. 뭔가 로컬 어르신분들 맛있게 드시고 계신 식당 있으면 좋겠다. 바로 들어가야 돼.
결국 숙소 옆에 야시장 같은 데 가서 족발덮밥 시켰어요. 친구가 먹어보랬는데 어, 맛있을 것 같은데? 점심도 그렇고 저녁도 그렇고 태국 음식이 한국인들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요.
이 소스가 뭔가 오묘해요.
아, 뭔가 신맛 같으면서도 매콤한 맛이 있는데 같이 먹고 싶기도 하고 따로 먹고 싶기도 하고. 근데 고기 자체가 너무 부드럽다. 진짜 너무 맛있다. 또 제가 지금 배고픈 상태라 뭘 먹어도 맛있어요. <laughs>
밥 먹고 부족해서 이거 하나 더 시켰어요. 엄청 맛있겠다. 아, 근데 저 족발덮밥은 한국 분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다. 완전 진짜 김치까지 있으면 진짜 대박. 와, 이게 인간적으로 맛 없을 수가 있나요? 와, 닭다리 진짜.
아, 그치, 실패할 수가 없지. 천 원이야, 천 원. 아, 우리나라 치킨 한 마리에 이만 사천 원 이러는데 이거 스물네 개 사는 게 낫겠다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맛있네. 오! 안 돼. 흘렸어. 이제 여덟 시 한 반 됐는데 들어가서 샤워하고 내일을 위해서 푹 쉬겠습니다. 내일 루프 시작인데 안전운전 하면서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안전운전 하면서 잘 하나하나 다녀볼게요. 그럼 오늘 치앙마이 하루 안녕입니다. 안녕. 안녕. <laughs>